민수기 삼십일 장. 미디안과 전쟁을 하다. 주님께서 모세에게 이르셨다. 너는 미디안인들에게 이스라엘 자손의 원수를 갚아라. 그런 다음에 너는 선조들 곁으로 가게 될 것이다. 그래서 모세가 백성에게 일렀다. 너희 가운데에서 전쟁에 나갈 사람들을 무장하여라. 미디안으로 쳐들어가 미디안에게 주님의 원수를 갚아야 한다. 이스라엘의 모든 지파는 지파마다 천 명씩 전쟁에 내보내야 한다. 그리하여 이스라엘의 부족들에서 각 지파마다 천 명씩 헤아리니 전쟁에 나가려고 무장한 사람이 만 이천 명이 되었다. 이렇게 모세는 각 지파에서 천 명씩 전쟁에 내보냈다. 그들과 함께 엘아자르 사제의 아들 비느하스에게도 성소의 기물들과 신호용 나팔을 손에 들려 전쟁에 내보냈다. 그들은 주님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미디안과 전쟁하여 남자들을 모두 죽였다. 그들은 이렇게 살해된 자들에게, 자들에다 미디안의 임금들까지 죽였다. 곧 에위, 레켐, 추르, 후르, 레바 등 미디안의 다섯 임금, 그리고 브오르의 아들 발라암을 칼로 쳐 죽였다. 이스라엘의 자손들은 미디안의 여자들과 아이들을 사로잡아오고 그들의 짐승과 가축과 재산을 모조리 빼앗았다. 그리고 그들이 살던 성읍과 고을들을 모두 불태워버리고 사람과 짐승을 모두 노획물과 전리품으로 삼았다. 그들은 포로와 전리품과 노획물을 여리고 앞 요르단 건너편 모압 벌판에 자리 잡은 진영으로 모세와 엘르아자르 사제와 이스라엘 자손들의 공동체에게로 끌고 왔다. 모세와 엘르아자르 사제와 공동체의 수장들이 모두 그들을 맞으러 진영 밖으로 나갔다. 그런데 모세가 전쟁에서 돌아오는 군대 지휘관들, 곧 천인대장들과 백인대장들에게 화를 내었다. 그들에게 모세가 말하였다. 너희가 여자들을 모두 살려두다니. 프오르에서 그 일이 일어났을 때 발람의 말에 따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주님을 배신하게 하여 주님의 공동체에게 재앙을 내리게 한 것이 바로 이 여자들이다. 그러니 이제 아이들 가운데 남자는 다 죽여라. 남자와 잠자리를 같이하여 사내를 하는 여자도 모두 죽여라. 다만 남자와 자리, 잠자리를 같이 하지 않아 사내를 안 일이 없는 여자아이들은 너희를 위하여 살려두어라.
그리고 너희는 이레 동안 진영 밖에 머물러야 한다. 사람을 죽였거나 살해된 자의 몸에 닿는 이는 너희만이 아니라 너희 포로들까지 사흘째 되는 날과 이레째 되는 날에 자신을 정화해야 한다. 또 너희는 모든 옷가지, 모든 가죽 제품, 염소털로 짠 모든 것, 나무로 만든 모든 것도 정화해야 한다. 엘아자르의 사제가 전쟁에 나갔던 군인들에게 말하였다. 주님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법 규정은 이러하다. 금, 은, 구리, 철, 주석, 납 등 불에 들어갈 수 있는 것은 모두 불 속에 넣었다가 꺼내면 깨끗하게 되지만 다시 정화의 물로 정화되어야 한다. 불에 들어갈 수 없는 것은 모두 물에 담갔다가 꺼내면 된다. 너희의 옷을 이레째 되는 날에 빨면 너희가 정결하게 된다. 그런 다음에 진영 안으로 들어올 수 있다. 포로와 전리품의 분배. 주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엘아자르 사제와 공동체의 각 가문의 우두머리들과 함께 사람이든 짐승이든 사로잡아 온 전리품의 수를 세어라. 그리고 너는 그 전리품을 나누어 반은 전쟁에 나갔던 전사들에게, 반은 온 공동체에게 나누어 주어라. 그런 다음에 전쟁에 나갔던 병사들에게 주님을 위하여 공물을 떼어내어라. 사람이든 소든 나귀든 양이든 그 오백분의 일을 그들이 차지한 절반에서 받아 주님을 위한 예물로 엘아자르 사제에게 주어라. 이스라엘 자손들이 차지한 절반에서는 사람이든 소든 나귀든 양이든 어떤 가축이든 그 오십분의 일을 받아 주님의 성소를 보살피는 레위인들에게 주어라. 모세와 엘아자르 사제는 주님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다. 군사들이 빼앗은 것 가운데에서 남은 전리품은 양이 육십칠만 오천 마리, 소가 칠만 이천 마리, 나귀가 육만 천 마리이고 사람은 남자와 잠자리를 같이 하지 않아 사내를 안 일이 없는 여자가 전부 삼만 이천 명이었다. 이 가운데에서 절반이 전쟁에 나갔던 이들의 몫이 되었는데 양의 수는 삼십삼만 칠천오백 마리였고 이 양들 가운데에서 주님을 위한 공물은 육백칠십오 마리였다. 소는 삼만 육천 마리였는데 주님을 위한 공물로는 일흔두 마리였고 나귀는 삼만 오백 마리였는데 주님을 위한 공물은 예순 마리였다. 또 사람은 만 육천 명이었는데 주님을 위한 공물은 서른두 명이었다. 모세를 모세는 주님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대로 이 공물, 곧 주님을 위한 예물을 엘르아자르 사제에게 주었다. 모세가 전쟁에 나갔던 사람들에게서 떼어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나누어 준 나머지 절반, 곧 공동체의 반은 나머지 절반은 양 삼십삼만 칠천오백 마리, 소 삼만 육천 마리, 나귀 삼만 오백 마리, 사람이 만 육천 명이었다. 모세는 주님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대로 이스라엘 자손들이 차지한 그 절반에서 곧 사람이든 짐승이든 그 오십분의 일을 받아 주님의 성소를 보살피는 레위인들에게 주었다. 지휘관들의 봉헌물. 군대의 지휘관들 곧 천인대장들과 백인대장들이 모세에게 와서 그에게 말하였다. 당신의 이 종들이 저희 수하에 있는 병사들의 수를 세어보았는데 우리 쪽에서는 한 사람도 실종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주님 앞에 속죄하려고 저마다 자기가 얻은 금패물 곧 팔고리, 팔찌, 인장가락지, 귀고리, 구슬장식을 주님께 예물로 가져왔습니다. 모세와 엘르아자르 사제는 그들에게서 금으로 된 그 모든 세공품을 받았다. 이렇게 천인대장들과 백인대장들에게서 받아 주님께 예물로 바친 금은 모두 만 육천칠백오십 세겔이었다. 그 밖에 군인들은 저마다 자기의 노획물을 가지고 있었다. 모세와 엘르아자르 사제는 천인대장들과 백인대장들에게 금을 받아 주님 앞에 바칠 이스라엘 자손들의 기념 제물로서 만남의 천막 안으로 가져갔다. 우리를 먼저 사랑하신 하느님 영원히 찬미받으소서.